이거 아이들 한번 먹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
아이고 예뻐라.
영양제라 함은 간식은 아이들 뭐 기가 막히게 잘 먹죠.
음.
근데 영양제라 하면 아이들이 좀 어려워서 간식에 싸줘야 되나요?
어. 어.
뭐 사료에 습식 사료에 뭐 섞어서 줘야 되나요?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제가 벌써 요 카드 요거를 딱 예.
난리 났어요.
벌써 아이들이 냄새를 맡고 그러면은 먹이는 요령은 처음에 이렇게 살짝 살짝 흔들어 주면은 냄새가 들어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싹 하면 예.
그쵸? 아, 우리 애떼 잘 먹는다.
<laughs> 예.
애떼가 낯을 가린대요. 근데 먹는 건 잘하네.
그쵸 그쵸. 아유, 낯가리는 거 전혀 모르겠는데 그래서 한 장씩 한 장씩 요거는 또 색깔이 다른 자, 요거는 관절 건강 한번 예, 챙겨보겠습니다.
<laughs> 급여하시기가 되게 쉬워요.
어, 그쵸.
예.
요렇게 요렇게 어이구, 어, 예. 아이고, 예, 야, 내가 할 게 너무 없잖아. 그렇게 잘 먹으면. <laughs> 자, 요렇게 어, 코팅이 어,
코팅이, 하콩이, 애떼도 주세요.
어, 애떼, 어, 아, 우린 약간 대면대면한 사이지만 요, 요거 먹을 때는 낼름 먹을 때는 한번 힘내보자.
<laughs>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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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어라, 아이고, 잘 먹어라.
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
그 스튜디오라는 환경이 아이들에게 저희 씨제이는 또 처음 온 친구들이에요.
<laughs>
낯설고 오늘 처음 봤어요. 앙코미, 저희 뭐 애떼, 하콩이 저도 처음 봤는데 처음 무언가를 주는 먹을 걸 건네는 이런 사람한테 요렇게 다가와서 와서 먹을 정도로 기호성은 그 노수진 씨도 한번 한번 먹여볼까요?
하콩이, 애떼. 예. 먹어볼까요?
예, 예.
그러니까 저는 사실 아까부터 계속 요거, 요거 들고만 있어도 와가지고 우리 낼름 먹을까?
<laughs> 어, 애들이 에?
낼름 먹을까? 낼름 먹을까?
이렇게 좋아해요. 어, 야, 이거 너무 너무 웃기다.
하면 와요.
<laughs>
누구 먼저 먹을래? 누구 먼저 먹을래? 우리 저는 애떼가 낯을 가려가지고 코팅이 안 먹었어?
아까 아까 코팅이 안 먹었어. 코팅이 안 먹. 어, 어, 코팅이 먼저.
알아서 코팅이 줄게. 코 고는 소리가 나요. 어디서. 너무 맛있네.
<laughs>
제 손이 예, 금세 없어질 정도로 난리가 났고요.
예.
일단은 급여하시기가 되게 쉬워요.
밥 아니야, 영양제야. <laughs> 간식.
진짜 밥 아니고 간식도 아니고 영양제야.
<laughs> 네.
저희 애떼가 낯을 가려요.
음.
근데 요거 제가 깔 때마다 제 무릎에 항상 오더라고요.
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. 예.
우리 애떼도 먹을까?
가깝고도 먼 사이인데.
어이구야.
예.
애떼, 아이고 착해.
자, 시간 팔 분 정도 남았고요.
아이고 착해.
어, 오늘 저희가 씨제이 특별한 혜택으로 준비했습니다.
<laughs>
어, 벌써 다 먹였어. 예.
끝났어요. <laughs> 끝났어요.
그.